여기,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 마음가게.
잠원동에서 6년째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요. 워낙 제가 커피 만들고 마시는 걸 좋아해서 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다른 사람들한테 나누고 싶다는 생각에 카페를 열고 지금까지 운영해오고 있습니다. 쉽게 커피를 드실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컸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가게를 운영할 때 가격을 그렇게 높지 않게 책정을 했고, 시간이 지난 지금도 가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. 커플이 다시 부부가 되고 다시 아이를 낳고 그 아이도 커지고 이런 과정들을 볼 때가 있는데, 그분들의 인생에서 한 부분을 제가 좀 채워드린 것 같아서 그럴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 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